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어? 어? 아, 우리 집에 웬일로 좋아하는 조리퐁이 다 있네? 어, 아무도 없잖아. 껍데기 다 먹어버려. 너무 맛있어. 어, 너무 맛있어. 음. 어.
뭐야, 집안꼴이 왜 이래?
어, 누나, 누나.
음, 왜 그래, 예강아?
어. 우리 집에 너무 심심해.
그럼 우리 만두 게임 할까?
어, 좋아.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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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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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어, 만두?
아이, 더럽게 왜 그래? 너 졌으니까 꿀밤 맞아.
어, 꿀맛! 어, 아빠다.
전체 차렷! 아빠를 향하여 경례!
아, 아빠!
자식!
아니, 아빠가 뭐 하다 온 거야?
아, 이런.
어, 일 안 갔잖아. 무슨 일?
아이, 솔직히 하다 왔어.
아, 됐고!
어.
아빠, 너무 심심해. 게임하자, 게임.
무슨 게임?
우리 후라이팬 게임 할까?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
맞으면서 배워.
어, 왜?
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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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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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팅, 팅, 탱, 탱, 후라이팬 놀이.
띵, 예강 둘.
예광, 예광, 희랑 넷.
어디서 아빠한테 반말이야, 임마!
와!
오!
인디안 나, 어, 게임 진짜 못해. 아유.
그럼 다음에는 공, 공공칠빵 할까?
이런 자식들이. 그건 뭔데?
빰빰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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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공! 칠!
어디서 아빠한테 산땡이래, 임마!
아!
오!
꼰대다 꼰대 인디안 나.
이번에 아빠가 하고 싶은 게임으로 해.
그래?
삼육구.
삼육구? 그래.
삼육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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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드디어 걸렸다, 너 대! 인디언! 오! 인디언! 우가치카, 우가치카, 인디언! 빵! 드디어 복수했네.
아, 왜 이렇게 열심히 해?
아빠, 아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오늘 크리스마스인데 우리 집에는 산타 할아버지는 안 와?
아니, 지금 나이가 몇인데 산타 타령이야, 임마! 산타 같은 건 없어!
위, 위, 위,
아니, 뭔 소리야?
오! 진짜 산타인가봐요.
아하하하하하.
진짜 산타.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아하하하하하.
뭐야?
오!
아하하하하.
아니, 선물 주나봐. 선물, 선물.
아하하하하. 아하하하하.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우리 집 물건을 왜 들고 가? 아니, 저 도둑놈이야, 도둑놈 저거!
메리 크리스마스!
아이, 똥막대기 도둑놈이라고, 도둑놈!
도둑놈이야?
우리 집 물건 가져갔잖아!
도둑놈이야!
누구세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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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뭐야, 뭐야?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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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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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격빌라 오백삼 호 맞나요?
아, 예, 맞는데요?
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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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름이 아, 아니라 여, 여, 여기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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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영병 있다고 해, 해서요.
여기에요? 어, 여기 그런 사람 없는데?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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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좀, 좀, 좀 쉬다가 할게요.
뭔 개똥 같은 소리야!
이, 이, 이병 최진영!
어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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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가 아팠어요.
아이, 저기요! 아이, 저기요!
편히 쉬세요.
뭔 편이시세요, 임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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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기요.
저기요! 어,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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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불러도 돼요?
아빠를 여기로 왜 불러?
이, 이, 이미 불렀어요.
어, 저 사람 뭐야?
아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
어, 크리스마스인데 선물 없어, 선물?
아니, 지금 산타가 우리 집 물건 훔쳐가고 정신 나간 놈이 저기 안에 있는데 뭔 선물 타령이야, 임마!
아니, 나도 내 친구들처럼 아이폰에 에어팟 갖고 싶단 말이야. 나 사줘.
그런, 그런 거 사줄 돈이 어디 있어, 지금?
맞아, 나도 귀에 인싸들처럼 콩나물 끼고 다니고 싶단 말이야.
시끄러, 임마! 아니, 누구세요? 어, 저 뭐야?
안녕하세요. 저희 옆집 사는 신혼부부인데요. 오, 여긴 애기가 몇 개월이에요?
어, 삼백 개월에.
아니, 우리 아들한테 왜 그래?
아, 다름이 아니라 저희 그 신혼 저희 저희 집 방음이 잘 안 돼서 엿들었는데 혹시 크리스마스 선물 준비하고 있으시다고요?
아니, 그게 들려?
아, 저희가 크리스마스 선물을 준비했는데 이건 이번에 나온 최신형 아이폰이고요.
오.
이건 요즘 인싸들만 쓴다는 최신형 에어팟이에요.
오.
아, 내가 말했던 게 저거야. 나 저거 사줘.
오.
한번 들어보실래요?
어, 네.
어, 어때, 어때?
어, 진짜 좋아. 어, 나 이거 사줘.
어때요? 정말 좋죠?
예.
갖고 싶어요?
예.
예.
정말 갖고 싶어요?
예.
예.
돈 주고 사세요.
뭐야, 저, 저 놈들은 저 뭐야? 자랑하러 온 거야?
어, 사줘. 나도 저거 갖고 싶어.
뭐래, 이 똥막대기야. 누구세요? 저 미친놈이네, 딱 봐도.
예수님인가 봐요. 성탄절이라고 예수님이.
뭐라는 거야, 이 똥막대기야!
똥먹대기.
저기요, 저.
저 머리 좀 잘라주세요.
아, 미친놈 맞아. 아이, 가정집에서 머리를 왜 잘라요?
아니, 길잖아요. 제 머리도 맘대로 못해요.
어. 아, 아니, 그건 아닌데, 여기 우리 집이라고.
아, 그거 알아요?
어, 뭐요?
저기 저 앞에 그 전격교회죠, 전격교회.
아, 예, 알, 알죠.
근데 그 교회, 교회 나온 사람 중에 이 머리도 빡빡 밀어가지고, 으이? 이 예배 시간에 핸드폰이나 하고, 으이? 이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오줌에 찍찍 싸고 그런 미친놈이 있어요.
아, 그게 누군데요?
그 개쓰레기 같은 놈이 그게 나야. 빠둠 빠둠이디다 대박나니 히미미미미미미미 히미미미미미미미 히미미미미미미미.
어, 예. 어, 저 별, 사이코 같은 놈이 다 있어. 이 동네 왜 그래?
어, 다 닮고 싶다.
날 닮아, 임마. 누구세요? 어, 저, 오.
저 허니 친구 아이오아이 김세정입니다.
네가?
Pick Me 불러보겠습니다.
갑자기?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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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ck me 춤을 춘 내 머리. 안녕하세요. 현역 가수 현숙입니다.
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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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라랄라 치킨 바베큐.
부끄럽지?
네.
나가. 아니 뭐 저런 친구를 친구로 뒀어?
아빠는 친구도 없잖아.
이 자식이? 어이, 누구세요?
어 그래, 다들 집에 있었구만. 나 빌라 주인인데 내가 집안에서 개 키우지 말라고 몇 번을 얘기해, 몇 번을. 아주 내가 개 짖는 소리 때문에 밤을 잘 수가 없어. 그리고 봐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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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빌라 계단이며 똥밭이야, 똥밭.
어, 뭔 냄새야 이거? 어, 우와! 아니 아니 우리 집 개 안 키워요.
이게 뭔 개소리야?
아니 저도 뭐 개소리야. 아니 어떤 쓰레기 같은 놈이 여기다 똥을 싸놓고 안 치운 거야?
그게 나야. 빠두 빠두 비두바 개망나니 빠
오, 오, 저, 저 진짜 미친놈 아니야 저거?
어, 닮고 싶다.
날달만 하고 임마. 누구세요?
루돌프인데요.
아, 이게 동화야 실화야?
실화입니다.
아이.
아니 그건 됐고 산타가 정신이 나가서 저 죽이려 하거든요. 이거 드릴 테니까 저 살려주세요.
뭔 개똥 같은 소리야 임마. 오 진짜 오늘 뒤로 숨어 뒤로 숨어.
루돌프네요.
어 이거 잘 어울린다.
아, 여보세요. 이쪽으로 혹시 루돌프 한 마리 안 지나갔어?
아니 남의 집에 마음대로 들어와요.
산타잖아. 그러잖아, 루돌프 못 보냐, 루돌프.
아니 못 봤어요.
어? 이, 이 루돌프 아니야?
아들! 아들! 아 왜 우리 집 아들한테 총을 쏴요?
아, 아들? 아니, 진짜 아들이라고 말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아들. 어! 아들!
나 죽는 거야?
살 수 있어! 거기 누구 없어요? 어! 의사다!
어디에요? 어디에요? 여기에요?
여기.
여기에요? 어딘가요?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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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에요? 어디에요? 아,
어, 여기, 여기.
아, 아파.
지, 지, 진영아!
어? 도대체 오늘 왜 이래?